보면은 백 점 만점에 몇 점? 네.
계축생, 그냥 계축생만 봤을 때 을사년에 어, 올해 내 운기가 몇 점이냐?
네. 네.
어, 나는 팔십구 점.
오, 높은 거죠?
음. 높은 거지. 아, 일단 오십 점 넘어가면 <laughs> 높은 거야.
음.
오십 점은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잖아.
요분들 이제 뭐 벌려도 좀 되는지.
어, 되지. 계축생들은 어, 그냥 양껏 질러. 괜찮아.
그래, 그래도 이제 하반기에 그 이달이 운기가 충만하니까 벌릴 때 이때 해라.
음. 자, 오십삼 세들은 지금부터 시작해서 오십오 세까지는 계속 앞만 보고 가야 되고 위로 올라가야 돼.
추천.
그러면 오십오 세에 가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잠궈야지, 살짝. 잠든지 깔든지.
음.
까는 건 뭐겠어? 그냥 묻어. 묻으면 돼. 있는 거 묻어놓고 안, 어디다 투자도 안, 하지 말고. 오십오 세, 그러니까 오십육 세가 될 때, 오십오 세까지는 내가 금전을 만져.
네네.
배를 띄워놨어. 근데 물이 들어와. 막.
음.
노 줘야 돼, 안 줘야 돼?
줘야죠.
노 줘야지.
지금 줘야 할 시기고.
어, 노 줘야지. 오십오 세까지.
음.
어, 어기여차, 디여차. 아.
오십오 세에 조금
음.